이준호 군의 영어 인터뷰 투피엠 여기서 빠질 수 없습니다.
자, 우리 해외 팬.
자, 투피엠 콘서트 속의 코너
해외 팬 공략.
이준호의 영어 실력을 볼 수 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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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 자 저기 여기서 잠깐만 내가 할 얘기 있어요.
자,
혹시 한국말 할 줄 알아도 못하는 척 해야 돼요, 알았죠? 뭐 조금 할 줄 알아요. 뭐 이러면 안 돼요, 알았죠?
아 조금만 조금 하지 마. 조금 더 하지 마.
못해, 못해.
아예 안 돼요. 예, 다 알아듣는
이걸 왜 알아듣냐고요. 그러니까 모르는 척해요, 알았죠? 자, 시작.
Hi. What's your name? 뭐? Amy? Amber! Hi, Amber! Nice to meet you! How are you? I'm fine, thank you. And you?
아니, 저 어디서 왔는지도.
아, 조금 더 해봐, 조금 더.
예.
아, 어제보단 좀 길게
Uh,
야, 준호 너
하자.
where are you from? Ah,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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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
잘하잖아.
Shh. Where are you from? U S A, United States America.
오 분은 어디 갔죠?
아, 토할 것 같다 이제.
조금만 더 길게 해주세요. 자, 어제보다 좀 더 길게.
토할 때까지 한번 가볼까 오늘?
어.
So, 음,
재밌냐?
have fun? Having fun? 예! 소리 질러! 아, how old are you?
아, 갑자기?
우리 이쪽에도 있습니다. 자,
twenty-six? I'm twenty-nine. Yeah.
예, 준호 씨, 예.
진짜 그만하자. 토할 것 같으니까 그만하면 안 돼? 진짜 토할 것 같아.
준호의 영어 실력이 갈
더 이상 외국어 인터뷰 이제 그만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?
안 됩니다.
그래도 내, 준호 씨, 그래도 내일까지 해야죠.
사실 예.
유족님들이 거둬야지.
그래. 야, 내일 하루, 하루 남았다.
아까 앞에서 안 하길래 진짜 기뻤거든요.
네.
그래서 여기서 걸릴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.
그래서 아까 사실 저 좀 뒤에 시키려고 했는데.
네. 그런 거 안 할 거란 생각을 하지 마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